안녕. 오늘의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시세 어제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오늘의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순금 판매 25만 6천원, 순금 덩어리금 매입 24만 7천원, 그리고 일반 제품 순금 매입 24만 3천원, 18K 판매 21만 1천원, 18K 매입 18만 1천원, 14K 판매 16만 5천원, 14K 매입 13만 9천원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요. 거꾸로 보이나? 거꾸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보이죠? 자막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딱 올립니다. 오늘 비가 옵니다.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는데, 뭐, 비가 많이 오고, 뭐, 다른 데는 많이 온다 하는데, 대구는 아직 많이 오냐, 가랑가랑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가랑가랑. 이거 내가 키우는 것들. 이거 잘 크고, 저희들은 오늘 식사. 고등어 조림입니다. 고등어 조림. 열심히 먹고 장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시세 올려드리겠습니다. 세컨바리 바이바이.